자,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쑥의 깊은 향기가 느껴지시나요? 자, 이번 순서는 코로 쑥의 향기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목소리로 마음으로 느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어머니와 쑥버무리. 최대남. 사는 일이 버거워 지치고 힘든 날, 자존심에 상처 입고 짐승처럼 울부짖고 싶은 날, 사람인 것이 미안해, 너무 미안해, 고열에 시달리는 날, 그런 날은 밤기차를 타고 고향으로 가고 싶다. 어두움도 풀섭도 낯익은 논둑길을 걸어 칠 벗겨진 낡은 청대문 앞에 서면 나는 이미 작아져버린 어린아이. 엄니, 엄니 부르면 대답보다 먼저 데구르르 맨발로 굴러나와 아이고 내새끼 황새처럼 활짝 날개를 펴고 품에 안으시던 내 어머니. 매캐한 그을음내와 된장, 간장, 김치 냄새 오묘하게 섞여 구수한 향이 나던 어머니의 품은 식지 않는 가마솥 같았지. 왜 왔는지 묻지도 말하지 않아도 어머니는 사철 냉동실에 들어있는 쑥을 꺼내 쑥버무리를 해주셨다.
한 보시기 물김치와 갓 쪄낸 쑥버무리는 사느라고 허기진 영혼을 금세 포동포동 살찌우게 하는 마법의 풀잎이었다. 어여 먹어라, 어여 먹어라. 타향살이에 허기지면 더 서글프니라. 소태 같은 입맛은 거짓이 되어 쑥버무리 꾹꾹 뭉쳐 한 그릇 먹고 나면 끄 내장을 타고 내려가던 숨죽였던 삶의 슬픔 덩어리, 언 땅속에서 모진 추위를 견디고 이른 봄 햇살이 손을 잡고 세상에 나오는 쑥, 이 땅의 농축된 초목향이 배인 풀잎 쑥을 보라. 그는 영험한 신비의 약초이다. 무섭고 험준한 그 옛날 보릿고개도 무사히 넘게 해주고 배앓이를 감쪽같이 낫게 하는 따뜻한 할머니 손길이고 허한 심장에 더운 피를 돌게 하는 강력한 신의 힘이 들어있다. 쑥은 세월이 지나도 현대인의 불안이나 마음 아픔까지 구석구석 쓰다듬어주는 영험한 신비의 약초이다. 사나운 짐승들에게 물어뜯긴 것 같은 고통스러운 날일수록 쑥버무리 한 덩이 먹고 싶다. 언제라도 건네주시던 어머니의 쑥버무리, 오로지 참고 견디며 자식들 품어주시던 어머니는 이 땅의 쑥, 쑥의 진한 향내를 지닌 분이시다. 그런 어머니, 그 어머니는 지금은 내 곁에 아니 계시지만 해마다 봄이 오면 향그러운 쑥으로 이 땅에 다시 돋아나신다.
네, 고맙습니다. 너무나 마음에 울림이 있는 그런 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시가 이 쑥이라는 그냥 단순히 쑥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시인에게는 어머니에 대한 향기, 진한 쑥 향기처럼 이 어머니의 진한 사랑을 느끼게 하는 게 쑥이 아니었나 싶네요. 네, 너무나 또 따뜻하고 깊은 시를 전해주신 우리 최대남 시인, 그리고 또 멋진 연주를 함께 해주신 이영웅 반주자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